사과, 뱀이 하와를 속였어요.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야겠구나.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던 깜깜한 세상을 알록달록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기로 계획하셨어요. 하늘에는 훨훨 나는 새, 바다에는 헤엄치는 물고기, 땅에는 크고 작은 모든 동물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다스릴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어요. 남자의 이름은 아담, 여자의 이름은 하와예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만드신 후에 정말 기뻐하셨어요.
보기 참 좋구나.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사랑해요, 하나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셔서 말씀하셨어요.
아담아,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는 네 마음대로 먹어도 된단다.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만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단다. 그 열매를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네, 하나님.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꼭꼭 새겼어요.
그래, 절대 저 선악과는 먹지 않을 거야.
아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에덴 동산의 모든 열매를 마음껏 먹었어요. 그러나 선악과는 만지지도 먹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하와는 선악과가 너무 궁금했어요.
이걸 먹으면 정말 죽는 걸까?
그때였어요. 스르륵 날름날름 뱀이 하와에게 다가왔어요.
하나님이 동산 안에 모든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하와가 대답했어요.
열매는 먹어도 된다고 하셨지만 이 선악과는 안 된다고 하셨어. 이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하셨어.
하지만 뱀은 거짓말을 했어요.
아니야. 너희가 이것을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까봐 그러신 거야. 그러니 어서 먹어봐. 너도 이 선악과가 먹고 싶지?
아삭! 하와는 뱀의 거짓말에 속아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아담, 너도 어서 먹어봐.
아담도 하와가 주는 선악과를 먹었어요. 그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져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피해 꼭꼭 숨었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부르셨어요.
아담아, 하와야, 어디 있느냐? 왜 내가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었느냐?
아담이 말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제게 나무의 열매를 주었어요.
하와도 말했어요.
뱀이 저에게 거짓말을 해서 먹었어요.
하나님은 거짓말하고 서로 탓하는 아담과 하와 때문에 마음이 아팠어요. 말씀을 어긴 아담과 하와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뱀에게도 벌을 내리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만드신 동산에서 쫓겨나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뱀의 거짓말에 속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서로 탓하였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지켜 정직한 어린이가 될래요.